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성실하심으로 죄를 진멸치 아니하시고 저에게 새날을 허락하시고 죄를 만나 주시고 죄를 새롭게 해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죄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기름 부으소서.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온몸 구석구석 가운데 주의 성령으로 기름 부으소서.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를 통해 주님의 형상이 나타나지게 하시고 주님의 향기가 풍겨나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이 흘러나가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이 비춰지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하나 되고 연합되고 교제하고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을 온전히 주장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존전 앞으로 나아야 할 자들을 다 주장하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육 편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육 편 말씀입니다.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 어떤 관계 가운데 살았는지, 아, 또 우리에게 귀한 교훈을 주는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아, 다윗은 언제나 에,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다. 에, 완전함에 행하였다. 어, 다윗의 삶이 그냥 무결점이고 완벽하고 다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죠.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려고 애를 썼다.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다. 많은 삶의 시련을 겪었었는데 그럴 때마다 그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다. 참 이것이 또 중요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여러 다양한 어려움들을 직면하죠. 그럴 때 너무 요동치고 흔들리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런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 어려움들을 이겨나가는 그 삶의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항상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삶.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판단자이시다. 심판자이시다. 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는 것. 참 그것이 중요합니다. 아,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생각할까? 아, 그게 우리가 함몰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나, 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행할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항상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오픈된 자신을 늘 개방하고 열어놓고 그렇게 생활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늘 나를 살펴주십시오. 예, 자기의 어떤 것을 숨기려고 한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이 저를 살펴주시사 나를 보시고 내 뜻과 내 양심, 내 마음과 내 생각이 어떠함을 어, 보십시오. 그리고 잘못된 게 있다면 바르게, 바르게 해주십시오. 단련해 주십시오.
이것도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올바른 마음과 올바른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숨기려고 하지 않고 늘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서 마음과 생각에 있어서도 늘 올바른 것을 가지고 생활에 가야 한다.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항상 하나님의 보시기에 바르게 행하는 게 필요하다. 늘 하나님 목전에서 내 목전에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고 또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의 목전에서 내가 행하는 것. 그래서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했다. 늘 다윗은 하나님의 목전에서 늘 진리, 하나님의 진리 중에 행했다. 진리를 행하는 삶을 살았다. 네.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삶. 네. 그것이 중요합니다. 사절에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허망한 사람, 허무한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과 같이 있지 아니했고 간사한 자, 인간은 간사해요. 그런 자들과 동행하지도 아니했다. 예. 악을 행하는 무리들, 어, 그들과 함께 하지 않았다. 늘 진리 중에 행했다. 구별된 삶이죠. 구별된 삶. 거룩한 삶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늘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려고 했다. 거룩이란 말이 구별된 삶이죠. 세상의 죄악, 또 세상에 죄악된 사람들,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다. 구별된 삶을 다윗은 늘 살았던 것입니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다. 여기에서도 행악자들, 악을 행하는 자들의 집회들이 있을 수 있고 모임들인데 그것을 미워했다. 그것에 가지 않았다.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였다. 악한 자들과 같이 앉아서 그렇게 함께 행하지 아니했다. 늘 하나님 목전에서 진리를 행하며 살았다. 구별된 삶을 살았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예.
또 어떻게 행했을까요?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늘 하나님 앞에서 무죄하려고 죄를 짓지 아니하려고 그렇게 몸부림쳤다는 거죠. 그리고 손을 씻고 늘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녔다. 주의 제단, 주의 성소, 주의 성전입니다. 그곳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늘 하나님께 감사했고 주의 귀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주님이 하신 모든 그 귀한 일들을 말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통해 행하신 모든 귀한 일들을 전했다. 알렸다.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것을 사랑하오니. 다윗 참으로 사랑했던 것, 그것은 바로 주께서 계신 집, 그리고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 어딜까요? 성전이죠. 성소죠. 지금으로 또 말하면 교회죠. 교회를 사랑하였다. 주의 전을 사모했다. 네, 우리가 사랑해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잘 사랑해야 된다. 사랑의 대상을 잘 정해야 되죠. 하나님의 성소를 사랑하였다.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내 영혼을 죄인들과 함께, 살인자들과 함께 거두지 마소서. 하나님은 아시는 거죠. 예. 아마 다윗은 여러 가지로 누명을 많이 또 쓰고 어, 살았던 것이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또 어, 허위로 자신을 비방하고 했던 많은 무리들이 있었다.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죠. 사람들의 잘못된 그러한 판단들 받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다 아신다. 하나님은 진정한 심판자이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 영혼을 맡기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들은요, 여러 악인들의 모습이 또 나오죠. 그들의 손에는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는 뇌물이 있고 부정하고 부패하고 하지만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는 늘 하나님 앞에서 진리 중에 행하고 완전함에 행하겠다. 앞에서도 언급이 돼 있었죠. 예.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겠다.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행하고자 했다. 이것이 우리가 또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입니다. 예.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든 아무리 그들이 사악하고 그들이 불의하다 할지라도 구별되어서 늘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살고자 하는 그 삶의 모습, 그래서 다윗의 모습이었고 또 우리가 따라가야 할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속량하시도록 구원해 주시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도록 기도합니다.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자신의 발이 평탄하게 섰, 평탄한 데 섰다. 뭘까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평탄한 곳에 서서 무리 가운데서 했던 것은 여호와를 송축했다. 여호와를 높여 드렸던 것입니다. 다윗의 이러한 하나님 앞에서의 이러한 삶, 하나님과 이러한 관계, 이것이 그가 성군이 되었고 이스라엘의 성군이 되었고 막 그의 부족함 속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그 근원적인 바로 원인이 여기에 있었다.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가 본받아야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그러한 삶의 모습입니다. 자, 우리 묵상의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늘 모습 말씀 속에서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또 인간 어떻게 행해야 할지, 나의 삶에 적용해야 할 바는 무엇인지 주님 음성을 듣겠습니다.
함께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또 우리가 만나게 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나를 살피시고 내 마음과 내 생각, 내 모든 행위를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진정 바르게 판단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다 아세요. 나의 마음과 생각, 내가 어떤 의도로 하는지, 내 뜻과 내 양심, 나의 하는 말, 나의 하는 모든 행위들을 다 살피시고 정확하게 아시고 판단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진정 의지해야 될 의지가 되시고 나의 삶의 진정한 진리가 되시고 나의 삶의 진정한 사랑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삶의 감사와 찬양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인간은 어떻게 행해야 할까요? 오늘 다윗의 여러 가지 하나님 앞의 삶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또 여러 가지 교훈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행해야 할까요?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여러 가지 삶의 많은 어려움을 직면하지만 그 속에서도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았다. 하나님을 의지했다. 흔들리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모든 역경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그래서 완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삶, 의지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도 어떤 삶의 여러 다양한 어려움들 속에서 항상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흔들리지 않는 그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주님 영광이 머무는 곳, 주님이 계신 곳, 그곳을 내가 사랑합니다. 주님과의 만남이죠. 주님과의 예배죠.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그것을 사모하고 사랑했다. 우리가 정말로 사랑해야 될 것, 세상의 재미를 사랑할 수도 있고 세상의 여러 일락을 사랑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의 사랑에 그 대상이 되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과의 만남이다. 하나님과의 교제다. 이것이 우리가 정말 추구해야 될 사랑해야 될 것이다.
다윗은 항상 완전하게 행하려고 했다. 하나님의 목전에서 완전하게 행하려고 했고 항상 하나님의 진리 중에서 행하고자 했고 여러 악인들과 함께 하지 아니하려 했다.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살았다. 네. 세상에는 많은 그런 또 악인들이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동화되어서 그들과 함께 그렇게 악을 행하며 살아서는 안 된다. 늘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따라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것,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살고자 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도 살아가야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살아갈 때 하나님은 또 우리의 삶을 영광스럽게 하십니다. 복되게 하십니다. 오늘도 이 내용으로 우리가 이 말씀의 내용으로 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겠다고, 그리고 정말 주님과의 교제를 사모하고 사랑하며 살아가겠다고, 세상이 아무리 또 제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늘 하나님 목전에서 완전하게 진리 중에 행하며 살아가겠다고 그런 결단의 고백을 주님께 드려야겠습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찬양하겠습니다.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